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부바일은 제목은 몰라도 누구나 한 번쯤은 봤을 법한, 예, 아시죠? 광고에 겁나게 많이 나오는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직까지 나 제목을 모르겠어. 잠깐, 제목 뭐냐? <laughs> 자, 퍼즐 스파이라는 게임이래요. 자, 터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이 열리고 열쇠를 가지고 통과. 하하하하, 넘나리 쉽구나. 광고게임 특징이라고도 볼 수가 있죠. 겁나 쉬워 그냥. 방에서 탈출하세요. 자, 첫째 판은 너무 쉬워가지고 좀 어리둥절 했었는데 이제 감이 오시죠? 예, 탈출하는 그런 겁니다. 광고 보면은 너무 답답하게 속이 터질 것 같아. 누가 봐도 이결 먼저 열어야 되는데 꼭 이상한 거 열어가지고 주인공이 죽어. 내가 열받아서 한번 해본다. 내가 열받아서 내가 직접 깔아서 해본다. 자, 보자. 이거 위험. 가시 꼬쟁이 걸리면 위험하다는 거죠. 그럼 일단 요거 먼저 풀어. 그럼 앞으로 저벅저벅 걸어가. 열쇠를 먹어. 그 다음에 풀어줘. 광고 보면 분명히 밑에 거 먼저 풀었을 거야. 그 다음에 위에 걸 풀어서 꼬쟁이 찍혔겠지. 자, 보시다시피 상당히 쉽습니다. 예, 조금만 그냥 생각을 삼 초만 더 해보면 누구나 깰 수 있어요. 아, 드디어 나왔다. 미녀가 나와야 돼. 이거 광고 보면 미녀를 구하세요 하는데 시청자분들 중에 이 솔로분이 많다는 걸 간파하고 그런 광고를 만든 게 아닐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보시면 이 가방은 뭐죠 근데? 가방을 획득하나? 오, 가방에 총이 나왔다. 이 무기도 나오네. 그러면 다시 올려. 총을 가지고 있으면 이길 수 있어. 빵야. 걸어가. 위로 올려. 그녀를 구출합니다. 와, 광고에서 구출하지 못했던 그녀 드디어 구출해버렸네요. 예, 해피엔딩인가 이게. 자, 바로 다음 미션 갑니다. 육, 여섯 번째 미션. 이거 뭐야? 힌트요? 아니, 이 게임 하면서 무슨 힌트를 봐. 말이 돼? 일단 요거는 요, 요거부터 열어야죠. 어, 삼 초 생각하니까 바로 답 나오네요. 이거는 뭘 해야 되나? 총을 일단 듭니다. 빵야! 이놈이 열쇠를 가지고 있을 줄 알았냐고요? 몰랐습니다. 하지만 열쇠를 선택했다면 전 죽었겠죠. 오, 이게 처음으로 광고가 나왔습니다. 야, 이거 실화해. 지금 봐봐. 나 진짜 이 게임 하려고 다운로드 받아놨거든. 미스터 오토파이어. <laughs> 근데 광고로 이 녀석 겁나 또 나와버리네. 저 녀석도 진짜 광고가 미친듯이 나오는데 한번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일단 요거 열자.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열어. 뭐 쓸데없이 장치가 생긴 것 같지만 결론은 예, 두 개 열면 되는 거예요. 예. 하지만 이 정도라면 진짜 게임 못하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시간 때우는 용도로 즐기기에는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게임을 하면 할수록 조금 약간 어 호감이야. 모든 적을 제거하라. 음, 적 제거 뭐 어렵지 않습니다. 어떻게 제거하냐고요? 삼 초만 생각하면 돼. 일단 이거 열어. 왠지 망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 이 게임을 이렇게 못 깨는 스테이지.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난이도라는 게 적용되기 시작했고, 이렇게 되면 뭐 상당히 예, 마음에 드는데 일단, 일단 저부터 열게요. 그리고 얘를 열어. 그럼 날 보고 오겠지. 걸리고 요때! 잠깐만. <laughs> 야, 잠깐만! 이 게임 이거 잘 만든 게임이야. 어, 좋은 게임입니다. 적당한 난이도와 귀여운 그래픽, 참신한 스테이지 구성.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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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 야, 이건 약간 열 번째면 보스인가? 어, 미녀 구출이네. 이게 다섯 번째 스테이지마다 구출인가 보다. 이거는 뭐 알랄랄랄랄랄라. 일단 얘부터 보내자. 아하, 아주 간단하게 보내버립니다. 그 다음에 요, 요걸 열어주면 그녀를 구출하러 가는 스파이. Yes! 쉬워 쉬워 쉬워. 적당한 난이도. 아주 게임 잘 만들었어. 어, 잘 만들었어. 좋아 좋아. <laughs> 제가 이걸 못 깨는 게 말이 돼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게 도저히 깰 수가 없어서 유튜브로 찾아봤거든요. 깨신 분 공략을. 예, 결론은 버그였습니다. 야, 내려오잖아. 그 다음에 올라가. 열쇠를 먹어. 그러면 저기 쇠구슬 보이지? 저게 딱 떨어지면서 레버가 작동해가지고 여기 문이 바닥에 딱 생겨야 되는데 안 돼요. 내가 못하는 게 아니란 말이지. 이런 똥게임. <laughs> 자, 그 다음에 광고 게임으로 무지막지하게 나왔던 거 미스터 오토파이어라는 건데, 이거는 제가 진짜 광고를 하도 많이 봐가지고, 근데 광고 보면서 이런 생각했어. 이게는 약간 광고 스타일이 다른데 일부러 못하고 이런 게 아니고 엄청 잘해. 잘하다가 끝에 진짜 이게 이길지 말지 그 찰나에 딱 기대감을 주면서 싹 광고를 꺼버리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었거든요. 어, 야, 그래픽 나쁘지 않은데? 오, 허위 광고가 아니었어. 자동으로 타기요. 가만히 있으면 되네. 아니, 나처럼 에임 구린 사람은 괜찮은데요? 두 번 점프. 아, 이 단 점프 있다. 그래, 이 단 점프가 있어줘야지. 근데 이거 광고에서는 되게 총알이 화려하게 나왔단 말이야. 막 난사하면서 한 번에 통쾌하게 막 수십 마리 죽이고 그냥 그런 느낌은 아니다. 좀 있으면 화려해지겠지? 어? 야, 이거 랜덤 스킬 제가 좋아하는 거거든요. 이거? 이건 연발 가야죠. 어! 오늘 광고 게임이라고 하고 있는 것들 상태가 둘 다 좀 괜찮습니다. 선방하고 있는데? 아, 이거 뭐야? 어, 보스인 줄 알았어. 뭐죠? 보상도 있어. 에이치피 상승 갑시다. 살짝 그거 느낌 나네. 궁세전설 맞지? 어, 랜덤 스킬 나오고. 제가 랜덤 스킬 왜 좋아하냐면 약간 실력 느낌보다는 약간 운팔 <laughs> 게임 좋아해가지고 그런 거야. 어, 실력을 커버 쳐주는 이 운. 오케이, 알았어. 가까이 가버리기. 어허, 좋아요.
야, 재밌는데? 나 솔직히 재밌어. 이 기대 영 점 일 그램도 안 했는데 지금 너무 재밌어. 역시 게임은 기대 없이 해야 돼. 어, 엄청 기대하고 하면은 실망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와, 이 게임 잘 만들었는데? 아, 다운로드 수가 막 오백만 넘는 거는 물론 진짜 광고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게임 자체가 또 괜찮으니까 사람들이 받겠구나 싶기도 하네요. 야, 오히려 이렇게 게임이 괜찮은데 광고가 너무 많이 나와서 이미지를 약간 망친 그런 케이스 같아. 이거 이거 계속하게 되는데 큰일 났다. 여러분들, 나 이거 짧게 하려고 그랬는데 계속하게 돼요. 어떻게 해요? 중독된 것 같습니다. 어, 좋아 좋아. 약간 패턴이 아, 아, 아. 자, 이번에 뭐 올릴까? 연발 사격 좋습니다. 연발 사격. 지금 삼중 날아가는데 연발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시죠? 녹입니다. 녹여요. 벽 받고 야 튀겨나오는 거 봐. 총알만 잘 피하면 그냥 짱이야. 총알 내가 잘 피할 수 있을까? 음, 물론 침착하게 피하면 오케이! 솔직히 못 깰 줄 알았는데 연발 들어가면서 지금 거의 지존 됐어. 지존. 야, 이거 어떻게 피해? 유도탄이잖아. 이거 그냥 뺑뺑이 돌자. 어, 위로 도는 수밖에 없어. 어, 야, 한 대만 더 맞으면 나 죽을 것 같아. 야, 보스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왜 이렇게 세냐? 야, 이거 깰 수 있을까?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아! <laughs> 멘트 치기도 전에 깼네요. 아, 역시 실력. 아, 여러분들 이거는 녹화 끝나고도 좀 계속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광고 보고 망게임인 줄 알고 하도 지겹게 나와서 제발 좀 다운로드 받아달라 그래서 깔았더니만 보물을 발견했습니다. <laughs> 요거 여러분 추천, 진짜 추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저 오늘 두 가지 게임 해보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광고에 무작정 나온다고 편견을 가지는 건 아닌 것 같다. 어, 광고를 엄청나게 많이 하지만 그래도 재밌는 게임이 있다. 오늘 해봤던 두 개의 광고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게임은 둘 다 할만했다. 아시겠죠? 역시 게임은 해봐야 하는 거야. 인정? 그럼 저 또 즐기러 가겠습니다. 빠부! <laughs>